안녕하세요. 리딩지수 구간별 원 포인트 레슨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이 구간에 독서를 정말 좋아하는 학생으로 성장하느냐, 아니면 이 구간에서 좀 벗어나지를 못하느냐 하는 좀 갈림길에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2점대 구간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미국 2학년 레벨이라고 하긴 하지만 실제로 미국 교과서 G2 과정을 보면 2.5부터 한 3점대, 4점대 초반까지도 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실 G2 정도의 학습을 하려고 하면 2점대에서 4점대까지는 좀 리딩이 원활하게 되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실제 이 2점대의 레벨에 있는 친구들은 G1 과정, 그러니까 미국의 실제 공교육에서 1학년 과정을 학습할 때도 조금 걸리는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학습적인 부분과 리딩적인 부분이 좀 나눠져서 또 명확하게 이렇다고 이런 거야 라고 또 제가 단언을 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죠. 그런데 2점대의 구간에 이제 지금까지 2.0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퍼플 아카데미에서 2.0이 아이가 스스로 읽는 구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글 떼기를 하듯 아이가 스스로 읽는 구간이 2.0 정도 됩니다라고 하면 2.0이 되면 아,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그리고 2.0이 되었을 때 가장 많은 오류를 범하시는 게, 아, 이제 우리 아이가 읽을 수 있으니까 막 갑자기 어려운 책도 넣고 뭐 도그맨 같은 만화책, 그래픽 노블 책도 주고 막 그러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2.0을 갓 넘은 친구들이 그런 책을 읽기는 어렵죠. 그래서 가장 많은 좀 노력이 필요하고 또 가장 공부를 학부모님께서 도서 가이드를 하실 때 가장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구간이 이 2.0에서 3.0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1점대의 readers picture book을 많이 읽어서 아이가 2.0에 도달해서 스스로 좀 읽게 되었을 때 여기서부터 저희가 이제 2.0에서 3.0을 가는 구간을 워드 카운트를 늘리는 구간이다라고 많이 흔히들 말씀드리거든요. 이 워드 카운트는 이제 책의 볼륨을 넓혀가는 구간이죠. 우리나라도 초등학교 1학년에 아이들이 그림책을 많이 읽다가 1학년 되면 처음으로 이제 문고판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씩 볼륨 있는 예, 글의 양이 많은 책을 읽어가면서 독서력을 넓히는 구간인 거고, 실제로 2.0에서 3.0은 아이가 readers에서 챕터 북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좀 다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2.0의 초반, 그러니까 2.0에서 2.5 사이, 그리고 2.0에서 3.0 사이가 상당히 학생마다 여기를 거의 한 1년에서 2년 정도 거쳐서 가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 1점대에서 좀 탄탄하게 올라온 친구들은 2점대를 금방 뛰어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독서 가이드를 할 때 2점대에 가장 좀 주안점으로 생각하셔야 될 게, 여기는 이 독서량 중에서 책의 분량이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2점대 초반에 readers를 읽을 때는 이제 저희가 500카운트 단위로 좀 끊어드리거든요. 그래서 500카운트 미만의 책을, 그러니까 2.0에서 2.5 사이, 이게 우리 아이가 reading level이 나오고 실제 읽는 책이 2.0 책이 좀 넘었다라고 보시면 거기서부터는 뭐 500카운트 단위로 끊어서 좀 500카운트 미만으로 얇은 책을 먼저 좀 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가 그걸 좀 잘 읽으면 또 2.0에서 2.5 사이의 구간에서 500카운트 이상, 한 501에서 한 1000카운트 정도로 좀 볼륨감이 있는 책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볼륨감이 있는 책을 word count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아이들이 거기에서 좌절하지 않고 읽어요. 사실 이 reading guide의 핵심은 우리 아이가 너무 어렵지 않게 느끼면서 좀 나 할 수 있어. 나도 읽을 수 있어. 라고 이 목표를 정하고 읽을 수 있는 이게 단계별 reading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중구난방으로 막 어려운 책도 줬다가 쉬운 책도 줬다가 하면 아이들은 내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책이 어려워서 못 읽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학생들을 도서 가이드를 하다 보면 충분히 이 학생이 자기가 공부한 레벨에선 잘하는데 너무 어려운 책을 줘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럴 때는 "아, 너가 어려운 책을 읽었는데 정말 도전을 잘했구나라고 얘기해주면 아이들이 기분을 정말 좋아합니다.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그런데 여기서 학부모님들이 잘 모르고 이게 어려운 책인지 모르시고 "어, 너 그거 잘 못 읽었어. 엄마가 똑같이 2.2의 책을 줬는데 한 책은 뭐 word count가 500 미만인데 한 책은 한 1200이 돼요. 근데 똑같은 2.2 정도의 AR 레벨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잘 모르실 때는 500 미만의 word count 책은 잘 읽으면서 왜 너 이 책은 못 읽어? 이러시거든요. 흔히들 이런 실수를 정말 많이 하시고, 그러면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가 1.5인 아이가 1.9를 읽는 게 큰 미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2.2의 정도의 책을 읽는 학생이 500카운트 미만을 읽는 책이 여기서 뭐 1500카운트 이상의 독서를 읽으려면 정말 많은 연습과 독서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같은 레벨에 있다고 처음에 이제 단계별 독서를 잘 모르시고 실제로 이제 영어 유치원을 보내거나 유치원에서 도서 가이드를 해도 이런 정보를 좀 잘 안 알려주시기 때문에 이 독서의 책의 분량이 중요하다는 걸 잘 모르세요. 그래서 word count를 보시고, 예, AR Finder 그 사이트에 가시면 word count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word count가 500 단위로 좀 끊어서 아, 500 단위 미만으로 읽을 때 아이가 조금 쉽게 도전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어려운 책, 그렇잖아요. 우리가 안 그래도 떠듬떠듬 읽는데 이게 확 긴 책을 주면 아이가 부담이 확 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그 부담감을 떨치지 못하고 어려워하고 skip하고 제대로 안 읽고 읽으려고 도전해보지 않고 그냥 넘어가면서 하는 거죠. 왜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처음에 수학 개념 했을 때 개념 알려주고 나서 문제를 한 네 문제만 주면 꼼꼼히 잘 풉니다. 그런데 거기서 20문제를 주면 이게 이제 양이 많으니까 갑자기 확 포기하고 대충 푸는 그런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영어도 사실 단계별 리딩이나 단계별 미션이 필요한 이유가 학생이 도전할 수 있는 레벨대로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2점대의 가이드가 제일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이때 2점대의 가이드에서 Early Chapter Book까지 넘어가게 되거든요. Readers에서 Early Chapter Book까지 넘어가게 되는 거고 Early Chapter Book을 넘어갈 때 가장 중요한 미션이 차근차근 차근 word count를 늘려서 학생이 도전할 수 있게 좀 긴 책까지 넘어가는 거죠. 물론 여기에 학생의 흥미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학생의 흥미가 아무리 있어도 두꺼운 책을 부담으로 느끼는 친구들은 내가 아무리 공룡을 좋아해도 공룡책 두꺼운 영어책을 읽으라고 하면 그건 싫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책 읽기를 싫어하게 되는 원인이 이런 데 있습니다. 단계별로 적절한 도서 가이드를 하지 않아서 학생이 어렵게 느껴지고 아이가 힘들게 느껴져서 아, 나 못하는데 자꾸 엄마가 하라니까 하기 싫어져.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좀 단계별로 처음에는 쉬운 거, 조금 더 어려운 거, 조금 더 어려운 거 이렇게 쌓아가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쌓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2점대에서는 word count를 보셔라. 그래서 word count로 500 단위로 끊어서 2점대 초반에 word count 한 500 미만을 쭉 읽어보시고 아이가 좀 문제도 잘 풀고 여기를 잘 이해했어. 그러면 한 501에서 1000 카운트로 조금 더 늘려보시고요. 500 단위로. 아이들이 그 레벨 때, 그 구간대의 책을 많이 읽으면 정말 잘 읽게 돼요. 근데 그게 또 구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매일 꾸준히 읽으면서 거기를 잘 읽게 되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긴 거, 1000 카운트가 넘는 책, 1200 뭐 이렇게 올려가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두 가지 분류가 있는 게 거기서 1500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고, 아, 여전히 좀 1000을 넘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1500으로 무조건 넘기려고 하지 마시고 2점대 후반의 책으로 500 카운트 미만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레벨은 올리는데, 책의 레벨은 올리는데 조금 어려워지는데 여전히 얇은 책으로 한 번 더 읽고 좀 아이를 채워서 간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거기서 500에서 한 1000 정도를 또 읽어보고, 그리고 그 뒤 후반대에 그 레벨을 잘 읽을 때 다시 2점대 초반으로 돌아와서 한 1500 이상을 읽어보는, 이 1500, 이 2점대 초반의 구간에 있는 게 이제 Nate the Great, 여러분 잘 아시는 Early Chapter Book의 가장 대명사죠. Nate the Great 같은 책을 읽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이 제대로 reading guide를 받으면 사실은 Early Chapter Book까지 넘어가게 되면 2점대 후반에 뭐 주니미 존스라던가 뭐 2000, 3000, 4000 word count 정도 되는 데까지 쉽게 넘어가고 3점대 넘어가서 챕터 북에 입문하면서 챕터 북을 읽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점대가 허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2점대 원 포인트 레슨의 가장 핵심 단어 word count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